자, 이항분포 합시다. 이항분포. 이항분포 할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항분포 무슨 말이냐면 너네가 이항 정리 배웠죠? 앞에서. 이항 정리가 이런 거 있죠. 뭐 P 플러스 Q 있으면은, 아, 너네 P 플러스 Q로 하지 말자. A 플러스 B의 N승 막 이런 거 해봅시다.
네.
여기서 예를 들면 이런 거 X 플러스 3에 만약에 5승에서 X 제곱의 개수를 찾고 싶어. 그럼 어떻게 찾는 거라고? 다 쓰고 다 써서 더해서 5 되는 거 찾고 그 다음에 5C2 이렇게 구해서 썼죠. 기억나요? 앞에서 했던 건데 이항정리.
아, 네네네.
그죠? 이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항 분포는 뭐냐면 잘 봐요. 얘가 일어날 확률. 일어난 거. 얘는 뭘까? 안 일어난 거겠지. 얘는 일어난 거고 안 일어난 거죠. 그죠? 그럼 일어나는 확률을 P라고 하면 안 일어나는 확률은 몇인 거죠? 1-P인 거죠. 그죠? 이런 거예요. 내가 n번 중에 3번 일어나는 확률을 구하고 싶은 거야. 내가 똑같이 주사위를 땡땡땡땡 6번 굴렸어. 주사위를 6번 굴렸어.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6번 굴렸어. 근데 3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을 P라고 해보자. 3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 P면은 3분의 1 확률이겠죠? 근데 주사위를 6번 던지는 것 중에 3의 배수가 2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 어? 그럼 주사위를 6번 이게 굴리잖아. 6번 중에 몇 번 나올 확률 구하라고 했으니까 2번 나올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62 해주고, 일어나는 확률은 몇이야? 3분의 1인 거니까 그 3분의 1이 몇 번 일어나고? 2번 일어나고, 나머지 6번 중에 2번 뺀 4번은 3분의 2, 즉 3의 배수가 아닌 녀석이 4번 일어나면 되겠지. 근데 이거 식을 딱 봤더니 어? 똑같이 생겼죠? 맞아요? 이 x가 여기서 3분의 1인 거고 이 3이 여기서 이 3분의 2인 거잖아. 근데 이항 정리와 이항 분포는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단지 그 차이가 뭐냐? P 플러스 Q가 어떤 거다 항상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는 거의 확률은 몇이에요? 더하면 항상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항 정리는 일어나는 거 다 경우의 수를 다 더하면 항상 1인 거다. 거기 나와 있어요. 다 확률 다 더하면 1이 된다고. 어디냐면 짠짠짠 짠짠 짠짠짠짠 없어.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밑에 보면은 161페이지 가운데 어드바이스 보면은 이항 정리에 의해서 전개한 게 있죠. 161페이지의 가운데 어드바이스 밑에 보면 2번에, 그죠? 이항 정리 정리한 식과 같다고 해놓고 P랑 Q랑 더하면 1이라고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 다 더하면 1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죠? 그 나와 있는 식들 다 더하면 우리 이항 정리해서 나온 그 식들을 다 더하면 P 플러스 Q가 1이기 때문에 1은 n번 곱해도 어차피 1이잖아요. 그죠? 그게 그 말을 뜻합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는 거나 그것만 좀 주의해서, 그죠? 그렇게 식을 적으면 문제 푸는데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 요 내용만 알면 돼요. 이항 정리는, 이항 분포는 그 내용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항 분포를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 B라고 써서 표현하고요. B n번 시행해서 확률은 근데 P예요 라고 우리 이항 분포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똑같은 시행을 n번 한다라는 거고요. 그때 그 시행을 했을 때 일어나는 확률을 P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주사위 방금 얘기한 것 중에 6번 굴려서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인 거니까 3분의 1 이렇게 하는 게 이항 분포의 용어겠다. 그래서 6번 시행하는 거고 3분의 1이 확률인 거예요. 됐나요? 그럼 이 녀석에서 이제 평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너네가 잘 생각해봐요. 내가 주사위 말고 동전을 500번 던졌어. 앞이 약 몇 번 나올까? 250번 나오겠죠. 그거 어떻게 구한 거예요? 확률 곱하기 횟수 한 거겠죠? 아, 확률 곱하기 횟수 한 어떤 M은 뭐예요?
아, 그거 맞긴 하죠.
결국에 2가 되죠. 여기서는 6번 시행해서 확률이 3분의 1인 거니까. 맞습니까? 아, 너에서의 평균 M은 MP구나. 그죠? 그럼 그때 분산은 어떻게 구하냐? 분산은 어떻게 구하냐? MPQ가 된 거고, 그때의 시그마는 MPQ 곱하기 MPQ를 루트 씌운 게 이 녀석이 표준 편차 1-P, 1-P가 Q죠. 됐나요? 분산이 왜 이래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건 표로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넘어가서 증명되어 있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똑같은 걸로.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여기 162페이지에 가운데 보면 그 표 보여요? 그 표로 뚝딱뚝딱 그 우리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쁘게 정리를 하면 거기 분산 구한 게 3PQ지? 3PQ가 그 말 뜻하는 게 세 번 중에 P번 일어나고 Q번 안 일어나는 거 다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게 분산이 됐다라는 걸 그냥 여기서 식으로 증명하기 어려우니 예를 들어서 0, 1, 2, 3으로 증명해 놓은 거예요. 이해됐나요? 요건 내가 어차피 여기다 식으로 써도 증명은 똑같으니까 여기다 따로 안 쓸게요. 중요한 건 누구예요? 이 녀석을 외우는 거예요. 아, 이항분포다. 평균은 NP고 분산은 NPQ고 표준편차는 거의 다 루트 씌운 거다. 이렇게만 외우면 돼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바리바리. 그럼 이 증명은 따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면 큰 수의 법칙이라는 거 있는데 요거는 그냥 절대값 푸는 과정에 대해서만 조금 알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 풀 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그럼 바로 문제 좀 볼까요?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냐? 막 이런 게 있대요. 별로 안 어려워. 진짜로 금방해. 이항분포부터는 너무 쉬워. 이항분포부터는 표도 안 그려도 되고 그냥 엄청 쉬워. 이항분포, 정규분포, 그 다음 뒤 통계적 추정은 여태까지 배웠던 확풍 중에 제일 쉬운 부분이야. 진짜로 믿어줘. 자, 한번 해보자. 어떤 질병에 대한 치료율이 90% 이항분포면 10명에게 치료를 받고 있대요. 그럼 똑같은 치료약으로 똑같은 진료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10명한테 진료를 하는 거니까, 그죠? B, N, P였으니 10명한테 진료를 하는 거니까 10명이고요. 치유될 확률이 몇 퍼센트? 90%인 거니까 여기가 10분의 9겠죠. 이렇게 90%. 됐습니까? 그러면 이 녀석은 자, 치유되는 환자의 수를 확인하면서 S라고 했을 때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얘는 몇 명 이상 치유되는 거예요? 그럼 10명 중에 9명 치유되면 되고 10명 중에 10명 다 치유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치유될 확률이 몇인 거니까 10분의 9니까 너의 9승인 거고 그 다음에 10분의 1이겠죠. 얘는 10분의 9의 10승이겠고요. 얘네 둘을 더하면 이 녀석이 나오는 거겠지. 이해돼요? 그 다음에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평균은 누구라고요? 둘이 곱하는 NP 9고요. 분산은 NPQ. 여기다 10분의 얘 1에서 빼면 10분의 1이잖아요. 10분의 1 곱하면 0.9가 분산. 표준 편차는 당연히 뭐 이거 여기다 루트 씌운 거겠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 구하라고 했으니까 제곱의 평균 어떻게 구해요? 제곱의 평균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누가 한 게? 평균의 제곱 한 녀석이 누구니까?
제곱. 0.
분산이니까 넘기면 81 더한 81.9가 답이 되는 겁니다. 쉽잖아요. 쉽죠? 이거 계산 못해요. 너는 어떻게 해요? 이거 그냥 계산 안 돼 있어요. 거기? 계산 돼 있어요?
저걸 계산 안 한다고? 아, 그렇네.
이거 계산 어떻게 할 거예요? 10의 9승. 거기 그냥 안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넘어가도 돼요?
수학 크면 계산 안 해도 돼요?
네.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아, 저게 수업?
0.9의 9승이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 여기 0.9에 이거 계산해 봐봐. 10 곱하기 0.9의 9승이죠? 얘는 0.9의 10승이죠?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할 거니까 0.9의 9승으로 묶으면 0.9 플러스 10이죠? 또는 0.9의 10승으로 묶으면 0.9의 10승으로 묶으면 나? 0.9의 10승, 아니 10승? 0.9의 9승으로 묶는 게 낫겠다. 9승으로 묶으면 1 플러스, 아니 10 플러스 0.9죠? 그럼 얘가 10.9잖아요. 10.9 곱하기 0.9의 9승 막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답이.
맞아.
됐나요?
10, 15, 1.
19예요?
아, 1.9.
10, 10이랑. 왜? 이거 10분의 1 어디 갔냐? 이런 제기랄, 오케이. <laughs> 이러면 안 돼요. 10분의 1 약분하면 없어지죠? 없어지니까 0.9에 9승으로 묶으면 1 플러스 0.9죠? 그래서 1.9 곱하기 0.9의 9승 이렇게 적는 거예요. 0.9 9승 못하니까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무슨 말 알겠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12번은 주사위 한 개의 주사위를 9번 던져서 1 또는 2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대요. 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얘를 아직 이 상금은 그냥 냅두자 이거야. 상금의 평균은 어차피 너의 평균은 이 녀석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그냥 3배의 평균 플러스 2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앞에서 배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 녀석 원래 평균만, 그죠? 근데 1 또는 2가 나오는 횟수를 x라고 놨어요. 9번 던져서 1 또는 2가 나온대. 그러면 9번 던져서 1 또는 2가 나오는 확률 몇이에요? 6분의 2니까 3분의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럼 평균이 누구예요? 곱하면 3 넣으면 몇이에요?
11.
11이 답인 거죠.
이해됩니까? 계산도 그렇게 크게 복잡하지 않고 쉬워요. 그 다음 2번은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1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져서 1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그죠? 근데 잘 봐. 너네 짱구를 잘 굴려봐. 어? 잠깐만요. 그러면 내가 이 녀석 세 번 던지는 거니까 B 세 번 던져서 1의 눈이 6분의 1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너의 몇이에요? 내가 지금 봐봐. 4의 x승의 평균을 궁금한 거죠? 맞아요? 이 녀석의 기대값을 궁금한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이 녀석은 어떻게 해야 될까? 원래는 그냥 얘만 밖으로 곱해지는 거니까 밖으로 빠져나가면 되는 건데 이거는 4의 x승이래. 이건 어떻게 해줘야 될까? 갖다 집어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냥? 어차피 너의 평균이 얘의 평균이 너의 평균일 거 아니야, 그지? 이거 그냥 집어넣는 거랑 한번 해보자. 똑같나? 그럼 봐봐. 3, 세 번 던져서 1에 나오는 횟수라고 했으니까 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0, 1, 2, 3이겠죠. 횟수인 거니까. 그죠? 그지? 그 다음에 그러면 너에 대한 확률은 뭔데요? 1이 한 번도 안 나왔어. 세 번 던져서 한 번도 안 나왔어. 6에 삼성분의 아 이제 5지 5.
3,
6분의 5의 3승인 거지. 그죠?
아,
얘는 1이 한 번 나온 거니까 6의 3승분의 1이 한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6번 중에 하나, 6번이 아니고.
왜?
야, 그래 이렇게 하자. 야, 이게 더 빠르겠다. 6이 6분의 1 하나 나오고 6분의 5가 두 번 나오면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세 개 중에 한 번 선택해서 내 나오는 거잖아. 아이씨! 세 번 중에 한 번 선택해서 얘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지? 0인 거는 그냥 6분의 5의 세제곱인 거고. 맞아요? 여기 2도 마찬가지로 세 개 중에 두 번 선택해서 6분의 1이 두 번 나오는 거고 6분의 5가 한 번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세 번 다 3C3인 거니까 6분의 1의 세제곱인 거죠? 잘 봐요, 잘 봐요. 짱구를 잘 굴려봐요. 잘 굴려봐요. 나오는 횟수 x에 대해서 누구의 평균? 너의 평균을 구하는 거야. 그건 얘가 4의 빵승, 4의 1승, 4의 제곱, 4의 세제곱. 이런 거의 평균을 구하는 거잖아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근데 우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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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한 거는 2잖아요. 그냥 둘이 곱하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2분의 1 아니야?
아, 2분의 1이구나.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같냐고. 애초에 0을 곱한 게 아니고
어, 뭐야?
0을 곱한 게 아니고 1을 곱했잖아요. 여기서 1 곱하고 여기 4 곱하고 여기 16 곱하고 여기 64를 곱한 거죠. 그러니 다 좀 달라질 거 아니야. 잘 봐. 너네가 이거 이항정리 때 배운 거다? 내가 뭐 경일이 시험 문제 때 나온 거라고 해가지고 알려준 적이 있는데 봐봐요. 빵승 1승 2승 세제곱. 여기도 빵승 1승 제곱 세제곱. 보여요? 이거 보여요? 그럼 잘 봐요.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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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할 거죠? 자, 봐봐. 해보자. 얘는 굳이 쓰자면 30빵에 6분의 1의 빵승에 6분의 5의 세제곱에다가 4의 빵승을 곱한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4의 1승 곱하기 31의 6분의 1의 6분의 5의 제곱인 거죠. 여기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내가 이 4를 안으로 집어넣어봐도 될까 안 될까? 어차피 지수승 똑같으면 밑이 곱해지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지우고 4 써도 되니?
네.
그럼 내가 이거 지우고 4 써도 돼요? 그럼 내가 지우고 4 써도 돼요? 이렇게? 맞아요? 마지막 3C3에 6분의 4에 3승에 6분의 5에 빵승인 거죠?
4의 3승.
이렇게 써도 되죠? 그럼 우리가 이거 이항 정리해서 뭐라고 배웠어요? 이 다 더한 거를 P 플러스 Q의 N승 이라고 배웠잖아요. 얘가 평균이죠. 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오 신나네 2분의 1이니까 오 개이득 여기다 2분의 1 쓰면은 2가 답이에요 라고 쓰면 안 돼요. 얘는 몇이에요? 더하면 6분의 9니까 2분의 3이죠. 2분의 3의 세제곱하면 몇이에요? 8분의 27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거기서도 그렇게 풀어놨을 거예요. 이게 풀어놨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너가 안으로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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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져갈 수 있는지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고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표를 그려보는 것도 중요하다. 됐니? 이거 가끔씩 툭툭 튀어나오지 그냥 안에 넣는 거지. 저번에 연습 문제에서도 있었고, 그죠? 넘어갑니다. 여기는 조금 복잡하지, 그지? 한 번쯤 해봐. 너네 표 그려서 해봐야 돼. 해보면 안 까먹어. 어?
네. 뭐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8, 이거 해봅시다. 이거 끝인가? 오케이. 8-13번은 아, 이거 다음 거 못하겠다. 숙제 한 번만 더 밀려라. 진짜 죽는다. 어? 자, 8-13번은 이항분포인데 이 녀석이 B가 12, 12, 12번 일어나고 확률이 P래요. 근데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 같다라는 말은, 자, 해봅시다. 한 번 일어났대. 몇 번 중에, 현성아? 몇 번 시행이야? 12번 중에 어떻게 써야 돼? 12? 12번 중에 몇 번? 그럼 뭐 어떻게 12? 12, 12번 중에 한 번. P가 몇 번? 그러면 일어나는 게 몇 번? 일어나는 게 몇 번? 한 번. 일어나지 않는 건 뭐라고 불러? 1 마이너스 P는 몇 번? 11번. 얘랑 같대. 누가? 이 녀석이. 얘는 12 곱하기 12번 중에 빵번. P가 빵번. 1 마이너스 P가 12번. 이거잖아요. 이해 돼? 어차피 얘는 0이 아니니까. 왜? P가 0이랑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0이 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약분은 가능하죠. 이렇게 12개 중에 한 개만 남겠죠. 얘가 12죠. 그럼 P는 뭐예요? 1-P겠죠. 그럼 P는 뭐예요? 2분의 1. 그럼 누구 구하는 거예요? 두 번 일어날 확률 구하는 거죠. 몇 번 중에? 12번 중에 두 번. 누가? 2분의 1이 두 번. 어차피 1에서 2분의 1 빼봤자 2분의 1. 그럼 12승.
아, 그렇게.
여기도 2승일 거고 여기도 10승일 거니까 어차피 2분의 1은 저렇게 12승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이 녀석이 정답이 되겠다.
2분의 1만
네.
그렇겠네. 2분의
네. 됐나요? 이렇게 이 정도는 계산 가능해요. 얘가 12 곱하기 12고 2로 나누면 55죠? 얘 4로 나누면 몇이에요? 3이죠? 그럼 1024분의 15가 정답이겠죠. 2에 10승하면 1024니까. 됐나요? 그 다음에 2번.
1. 2040.
2048분의 33? 아, 내가 11이네? 10이 아니고 11이네. 이런 거지같이. 계산 잘못했네. 12, 11에다가 2 나눌 거니까 여기 6이죠? 한 번 나누면 여기 11이네요. 2의 11승은 2048이고 2048분의 33.
이 정답이겠죠. 됐나요? 자, 2번. 매회마다 사건 2가 일어날 확률이 P고 독립시행을 n번 반복할 때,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야, 이항 분포구나. n번 반복할 때 사건이 일어나는 게 P구나. 이렇게 적어야겠죠? 그 다음에 사건 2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변수 X라고 했을 때 X의 평균이 누가? NP가 누구? 0.95라고 했고요. 그죠? 표준 편차 누구예요? 그러면 NPQ가 여기다 루트 씌운 게 누구라고요? 0.95겠죠. 됐습니까? 그럼 얘가 제곱하면은 봐봐요. 0.95 곱하기 Q인 거죠. 얘가 0.95니까. 거기다 루트 씌운 게 너죠. 제곱하면 얘는 0.95의 제곱이겠죠. 0.95 한 번 날아가면 얘가 0.95인 거죠. 그럼 P는 뭐예요? 100분의 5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P가 100분의 5니까 100 약분해주면 5로 약분하면은 이거 5로 약분하면 몇이에요? 19죠, 19. 얘가 19고 얘가 0.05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돼요? 이걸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또 전개하지 맙시다. 그렇게 푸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바리? 산수 잘하는 거 문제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에요. 끝인가요?
네.
그럼 나머지 문제만 다 해봅시다. 우리 급한 거 없으니까. 어? 원래 이번 주 안에 이거 확통 끝내려고 그랬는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야겠다.
몇 번까지 하셨죠 이거? 9, 10번.
10번.